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어제 오후 영상에도 어떤 부분을 말씀을 드렸냐면, 단기적으로 현재 시장이 굉장히 횡보 구간이긴 하지만 흔드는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어떤 상승 속임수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이때도 위에서 상승 나왔을 때 결국에는 채널 안으로 들어가면서 하락 패턴으로 이어질 거다라는 걸 제가 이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제도 제가 여기서 수렴에 대한 원래 돌파가 나오면 상승 패턴이죠. 근데 과연 이게 상승으로 이어질까? 왜냐면 제가 이 구간에 매도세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게 계속 목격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격이 됐던 이유는 바닥에 이런 터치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채널 하단부까지 가지 못했고 해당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굉장한 매도세로 눌림이 나왔다. 이때도 마찬가지고요. 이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결국에 이 수렴이 상승 속임수로 끝나서 밑으로 이런 식의 하락 패턴으로 이어진다라고 제가 좀 강하게 좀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상승이 나왔을 때 이 상승이 어떤 속임수인지 아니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하락을 다 하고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겠죠. 일단 어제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하락 패턴으로 지금 움직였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이런 반등이 나온다고 해도 추가적으로 계속 하방 압력 받으면서 빠질 확률이 높다. 그래서 제 관점인 이 구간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하게 목격이 됐다라는 부분이 관점이 맞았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일봉상에 여전히 아직 MACD 아직 지금 두 개, 지금 평행, 그러니까 지금 거의 이격이 굉장히 줄었지만 아직 골든 크로스도 데드 크로스도 아직, 그러니까 밀려나는 모습도 나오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직 방향성 나오지 않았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떤 하락 패턴이 발현 지금 실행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의 매도세가 굉장히 강하다는 부분도, 그리고 지금 계속 눌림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도 결국에는 차트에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결국에는 그렇게 되면 현재 채널 하단부에서 이런 그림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채널 하단부에 대한 저항이 굉장히 강하고 이때 상승을 실패했기 때문에 매도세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부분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는 건 결국에 채널 이 하락 패턴 그대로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좀 변동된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요. 좀 횡보가 길어지면서 이 추세가 올라갔죠. 추세가 올라갔는데요. 추세가 올라갔는데 일단 추세가 올라가게 되면 하락분에 대한 부분이, 그러니까 이 채널에 대한 부분, 채널 크기만큼 보통 단기적인 부분 빠진다 말씀드렸는데요. 그렇게 되면 0.48 중후반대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근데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보통 채널에 대한 이탈이 나오고 바로 빠질 경우에는 채널 하단부까지 반등하는 경우가 확률이 지금보다 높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서 횡보를 하면서 터치하면서 retest를 거치고 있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까지 반등이 아니라 여기까지만 반등하고, 아니면 추가 나중에 흐르는 모습, 그러니까 하락하는 모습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떨어진다라고 하면 이까지도 반등을 하지 못하고 추가적으로 계속 흐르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런 retest 과정은 결국에는 더 큰 하락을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좀 단기적인 부분 말씀드리고, 매도세가 굉장히 강하다는 게 목격이 됐고, 제가 말씀 그대로 상승 휩소로 마무리됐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구간에서 말씀드렸죠. 일단 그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지금 반등에 대해서 동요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에 하락 패턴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단기적인 부분도. 결국에 이 횡보장에서도 이러한 단기적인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계속 나오고 있다. 하지만 큰 그림에서 이런 부분을 보면 이런 부분에 그러니까 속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